이번에는 필기 6개 과목 중 토질 및 기초와 실기, 시공 파트 중에서 토질공, 기초공과 중복되는 필기, 실기 병행 프로그램 첫 번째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필기 공부를 하신 분들은 이미 학습한 내용일 거고요. 이번에 이제 처음 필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요 내용을 정리해 두시면은 나중에 필기 토질 및 기초와 실기 시공 파트 토질공 기초공에서 그대로 써먹을 수 있으니까 정리를 잘 해 두시기 바래요. 그래서 요 첫 번째 유형은 흙의 전단 강도 관련 내용인데요. 우리 지표면 아래 임의의 깊이 Z되는 미소요소의 연직 방향의 응력 시그마 1과 수평 방향의 응력 시그마 3. 보통 우리는 연직 방향의 응력이 수평 방향의 응력보다 크기 때문에 요 어떤 면에 수직으로 작용하는 요 응력들을 주응력이라고 하고, 주응력들 중에서 최대인 주응력을 가장 큰 거를 최대 주응력 시그마 1이라고 표기하고, 주응력들 중에서 가장 작은 주응력을 시그마 3, 최소 주응력이라고 표기를 합니다. 그럼 이 미소요소 요 그림에서 요 수평면이 최대 주응력면이고 연직면이 최소 주응력면인데, 최대 주응력면으로부터 세타 기울어진 요 임의의 면에 작용하는 수직응력 시그마, 나란하게 미끄러뜨린 전단력을 타우라고 그래서 그 시그마와 타우를 수학적인 해석, 수학적 평형식에 의해서 유도가 된 요 두 식은 반드시 필기 실기 대비해서 암기를 해야 되는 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공식이 만들어질 때 반드시 기억해라. 시그마 1은 최대 주응력, 시그마 3는 최소 주응력. 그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또 하나, 요 세타는 어느 면으로부터, 최대 주응력면으로부터 내가 응력을 구하고자 하는 면까지 이루는 각도 세타. 물론 파괴 시때의 파괴면에 작용하는 수직응력 전단응력 구할 때는 요 세타는 최대 주응력면과 파괴면이 이루는 각도지요. 그래서 파괴가 되지 않을 때에도 최대 주응력면으로부터 내가 응력을 구하고자 하는 면까지 이루는 각도를 정확히 구해서 요 세타 자리에다 대입을 해야 내가 응력을 구하고자 하는 면에 수직으로 작용하는 수직응력은 이 식으로, 나란하게 미끄러뜨린 전단력은 요 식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흙의 강도 정수 C하고 파이를 구하는 시험이 전단 시험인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복잡하면서도 현장 상황에 가장 걸맞는 시험을 할 수 있는 게 요 삼축 압축 시험이고요. 압밀 배수 여부에 따른 전단 시험 중에서 압밀 비배수 시험 또는 압밀 배수 시험에 의한 파괴 포락선의 유형은 여러분들이 기억해라. 가로축의 수직응력, 세로축의 전단력 타우를 그렸을 때 포화된 모래라든가 아니면은 정규 압밀 점토인 경우에 CU 테스트나 CD 테스트에 의해서 구해진 파괴 포락선은 원점을 지난다는 특징, 요거 기억해. 그러면 파괴가 되었을 때 요 모아원은 요렇게 파괴 포락선에 접하게 되고요. 그때 파괴 시 시료에 가한 최소 주응력 시그마 3 그리고 파괴 시 최대 주응력 시그마 1이다. 그럼 여러분들이 요 수평면과 파괴 포락선이 이루는 각도, 요게 이제 내부 마찰각 또는 전단저항각 파이가 되고요. 요 세로축 절편은 원점을 지나기 때문에 그때 점착력은 제로가 된다는 걸 여러분이 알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요 압밀 비배수 시험이나 압밀 배수 시험에 의해서 그려진 이 파괴 포락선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강도 정수를 구하게 되는데요. 일단 요 그림에서 요 각과 요 각은 어떻게? 동위각으로서 요게 파이가 될 거고요. 요 접점과 원의 중심과 요렇게 연결을 하면 이 모아원의 반지름과 이 접선이 이루는 각도는 원의 성질에 의해서 수직, 직각을 이룬다는 거. 그럼 여러분들 봐라. 요 직각삼각형에서 요 빗변에 해당되는 요 길이는 요 점과 요 점의 중점까지의 거리죠. 원점으로부터. 그럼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미 학습한 바 있는 2분의 시그마 1 플러스 시그마 3 요거 기억해 두고요. 그 다음에 요 길이는 모아원의 지름의 절반이야. 그럼 모아원의 지름은 시그마 1에서 시그마 3 뺀 게 모아원의 지름이고 그거를 2로 나눈 게 모아원의 반지름이니까 요 길이는 2분의 시그마 1 마이너스 시그마 3가 요렇게 되겠네요. 그럼 잘 봐. 요 직각삼각형에서 요 파이라는 각도에 대해서 요 빗변과 요 변에 대한 삼각비는 뭐야? 이거분의 이거니까 사인 함수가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다가 다시 쓰면은 사인 파이는 2분의 시그마 1 플러스 시그마 3가 되고 그 다음에 분자 높이는 2분의 시그마 1 마이너스 시그마 3가 될 거다. 그래서 번분수 계산하면 요거 2는 약분이 되고요. 요거를 파이에 대해서 아크사인을 적용해 주면은 우리 이 과정에 의해서 우리는 내부 마찰각 또는 전단저항각 파이를 이렇게 구할 수 있는 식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식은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암기할 필요는 없고요. 반복 학습을 하다 보면 이 공식은 자연스럽게 암기가 되고 요 그림 머릿속에 찰칵 캡처해 두시기 바래요. 그럼 필기 문제에서는 어떻게 출제가 됐고 실기 문제에서는 어떤 문제가 출제가 된지 같이 필기 한 문제, 실기 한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먼저 필기 문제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출제가 되었는데요. 압밀 배수 삼축압축 시험, 요건 CD 시험이나 뭐 CU 테스트도 마찬가지 파괴 불확성 기억해. 무슨 시료에 대해서, 모래 시료에 대해서 압밀 배수 시험 실시했대. 그랬을 때 구속응력 시그마 3가 1000kN per 제곱미터 주어졌고, 파괴 시 때 축차응력 델타 시그마, 여기선 시그마 DF라고 표기가 됐는데 뭐 델타 시그마라고 표기해도 상관없어요. 그놈이 2000kN per 제곱미터일 때 모래 시료의 내부 마찰각 파이와 파괴면에 작용하는 전단응력 타우의 크기를 구하라고 그랬네요. 그럼 여러분들 압밀 배수 시험이나 압밀 비배수 시험에 모래인 경우에 파괴 불확산은 원점을 지난다. 그리고 모와 원 이렇게 접하고 시그마 3, 시그마 1, 그리고 요거 접점 원의 중심과 연결하면 요거 수직, 그 다음 요게 파이면 요거 파이죠. 그래서 아까 파이 각도에 대해서 이거분의 이거 해서 파이를 정리해 주면은 아크 사인 시그마 1 플러스 시그마 3분의 시그마 1 마이너스 시그마 3 이렇게 돼요. 자, 그런데 여기 봐. 문제에서는 최소 주응력, 구속응력 1000kN per 제곱미터가 주어졌고 축차응력이 2000이 주어졌다. 이 축차응력은 여러분들 파괴 시 시료에 가한 최대 주응력에서 최소 주응력 뺀 거 요겁니다. 여러분들 공식처럼 기억해. 그러면 여기서 시그마 1에서 시그마 3 뺀 거니까 요놈이 축차응력. 이 문제에서는 축차응력을 시그마 DF라고 표기를 했죠. 뭐 델타 시그마라고 표기해도 되는데 그건 표기법의 차이니까 별 중요하진 않고. 그럼 요놈이 2000이란 말이야. 그러면 1000에서 2000 더하면 파괴 시 시료에 가한 최대 주응력은 3000kN per 제곱미터가 된다는 걸 여러분이 바로 감이 오셔야 돼. 그럼 그거 구했으면 요 시그마 1 자리에다가 3000 대입을 하고요. 시그마 3에다가는 1000을 이렇게 대입을 하면 되죠. 그래서 요거 4000, 2000이니까 약분하면 2분의 1. 그러면 이거 계산기 눌러도 되지만 암산, 사인 몇 도가 2분의 1이니까 30도. 그래서 내부 마찰각 파이는 30도로 일단 이렇게 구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와 같은 과정을 거쳐서 내부 마찰각 파이 30도 구했고요. 그 다음에 뭘 구해라? 전단응력 구하래. 그럼 우리 방금 전에 정리했던 2분의 시그마 1 마이너스 시그마 3의 사인 2세타 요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요거 미소요소 다시 그려보면 파괴 시 최대 주응력 시그마 1과 최소 주응력 시그마 3, 그러면 최대 주응력면과 파괴면 이루는 각도 세타인데 또 하나 여러분들이 기억할 거 요거는 공식처럼 기억해라. 세타는 파괴 시 때 45도 플러스 2분의 파이라는 요 공식이 있어요. 요거 암기해야 되고. 그래서 여기다가 방금 전에 구했던 30도를 대입을 해주면 2분의 30은 15니까 45도 해주면 세타는 60도가 되고 그놈을 요 자리에다가 일단 대입을 합니다.
그럼 이제 끝났죠. 시그마 1 3000kN per 제곱미터, 시그마 3 1000kN per 제곱미터. 그럼 결국 요 시그마 3 마이너스 시그마 1 마이너스 시그마 3는 축차응력 2000으로 대입해도 되고, 여기다가 시그마 1 3000, 시그마 3 1000 대입해도 되고, 그래서 요 식에 의해서 계산한 전단 응력은 얼마가 계산되냐? 866.03kN per 제곱미터가 계산이 되어지죠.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3번으로 내부 마찰각 파이는 30도고 파괴 시 파괴면의 작용은 전단력은 866.03kN per 제곱미터로 이렇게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요게 이제 필기 시험에 나온 건데 바로 다음 실기 시험에도 어떻게 나오냐? 똑같이 나와요, 여러분들. 자, 주관식으로만 나오는 것뿐이야. 현장에서 채취한 불결한 사질토를 형성하여 이번에는 압밀 비배수 시험 CU 테스트를 실시했대. 그러면 최소 주응력 100kg per 제곱센티미터 이거 축차응력이 똑같이 100kg per 제곱센티미터일 때 내부 마찰각 파이 구해라. 그럼 우리 그림 한 번 더 그려볼까요? 사질토일 때 압밀 비배수나 압밀 배수 시험은 원점을 지나고 일정한 기울기로 그려. 그리고 파괴 시 때 요 파괴 포락선에 모아오는 접하도록 그리고, 그러면 파괴 시 때 최소 주응력 시그마 3, 최대 주응력 시그마 1, 접점과 원의 중심 연결하면 요게 수직. 그러면 요거 내부마찰각 파이면 요거 동위각으로 같으면 파이가 되더라. 그래서 요거 분의 요거 하면은 우리 아까 개념에서도 설명했고 방금 전에 필기에서도 우리 알아봤던 아크사인 해주면 뭐야? 기억나? 시그마 1 플러스 시그마 3분의 시그마 1 마이너스 시그마 3라는 요식은 자주 등장을 하네요. 그죠? 그럼 여기다가 얼마 대입해? 시그마 1, 저 여기 보자. 시그마 3는 100이죠? 그런데 축차응력이 100이야. 그럼 결국 시그마 1 마이너스 시그마 3 요게 축차응력 100 아닙니까? 여기서는 축차응력을 델타 시그마라고 표기했고 앞서 우리 필기 문제에서는 축차응력을 시그마 DF라고 표기했는데 그건 표기법의 차이니까 별 중요하진 않다. 그러면 최대 주응력은 100에서 축차응력 100 더해주면 요 시그마 1은 200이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네요. 그래서 시그마 1 자리에다가 200kg per 제곱센티미터 대입해주고요. 최소 주응력 시그마 3는 문제에서 주어진 100을 이렇게 대입을 해줘. 그러면 300분의 100이죠. 그래서 요거 계산을 해주면은 아크사인 약분해서 3분의 1 계산기로 계산을 해주면 얼마가 나오느냐면은 19.47도로 이렇게 압밀 비배수 시험에 의한 결과를 가지고 내부 마찰각 파이를 구하는 문제가 실기 문제에서 출제가 됐습니다. 어때요?
필기에서 출제된 문제하고 실기에서 주관식으로 출제된 문제는 똑같죠. 그러니까 필기 토질및 기초를 공부할 때 객관식 and 주관식으로 정리를 해두면은 우리 일석이조, 한 번에 두 타를 우리는 두 마리의 새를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파괴 시 파괴면에 작용하는 수직응력과 전단응력 구하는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